네, 오늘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4장 31절에서 37절 말씀까지입니다. 신약성경 95페이지입니다. 제가 성경을 봉독하고 우리 마지막 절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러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우리 같이 합니다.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아멘. 네, 우리는 계속해서 누가복음의 말씀을 차례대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30살 즈음에 공생애 사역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 동안 하신 그 사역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또 우리에게 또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세히 알려주셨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 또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되심을, 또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가 되심을 그분의 인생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이 복음은 이제 세계에 널리 퍼졌습니다. 하지만 예나 지금이나 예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 하나님 되심을 부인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그저 예언자로 혹은 사회혁명가로 이해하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진리는 그렇게 쉽게 가려지거나 사라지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을 통한 그 진리의 복음은 그런 도전들 가운데서도 아직도 전파되고 수용되고 생명이 되고 사람들을 구하고 있으니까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예수님의 사역의 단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셨고 어떤 말씀을 전하셨으며 어떤 이적으로 자신을 드러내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다시 한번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가버나움은 나사렛에서 북쪽으로 약 한 30km 떨어진 곳에 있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나사렛은 언덕에 있는 동네였고 가버나움은 갈릴리 해변에 있는 그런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31절을 보면은 나사렛에서 가버나움으로 내려갔다는 표현이 있는데, 고도상 언덕에 있는 나사렛에서 해변가에 있는 가버나움으로 내려간다라는 표현이 가능한 것이죠. 가버나움은 나사렛과는 달리 확실히 번창한 도시였습니다. 그 당시 로마 군대가 이 가버나움에 본부를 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버나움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로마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으니 헬라 문화의 영향을 크게 받았습니다. 그러니 가버나움은 복음이 절실히 필요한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교의 영향이 크게 미친 그런 지역이었으니까 말입니다. 예수님은 가버나움에서도 안식일에 회당에 가셔서 가르치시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에서와 상당히 유사한 패턴이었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게도 예수님의 가르침은 신비로웠습니다. 아주 강력했습니다. 구약 성경과 율법에 대한 어떤 새로운 가르침이었으니까 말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굉장히 놀라워했습니다. 그 말씀에는 권위가 있고 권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 회당에서 가르친 사람들, 랍비들은 대부분 보통 성경을 해설하고 풀어낼 때 그 이전에 랍비들 중에 유명하고 권위가 있는 그런 다른 랍비들의 견해를 인용해서 그렇게 설교를 자주 하곤 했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어떤 주장을 할 때 자신의 주장에 설득력을 더하기 위해서 유명하고 실력 있는 그런 권위자의 말을 덧붙이는 것과 좀 유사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를 않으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권위가 필요 없었던 것이지요. 오히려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으시고 사람들의 필요를 직접 채워주심으로 스스로 권위를 갖추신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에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너무나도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스스로 그런 권위를 가지고 성경의 본래 의미를 자세히 풀어서 사람들에게 알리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니 그 말씀에 너무나 큰 권위가 있었던 것입니다. 당연하게도 사람들은 그런 가르침을 한 번도 이때까지 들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놀라워했고 굉장히 빠져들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이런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사역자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산에서 나무 뿌리 하나를 뽑으면 능력 있는 사역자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산에 올라가서 능력을 달라고 굉장히 빡세게 기도를 하는데 나무 하나를 정해서 날마다 쥐고 흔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뿌리가 뽑히죠. <laughs> 그렇게 뿌리가 뽑힐 때까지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능력을 준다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물론 기도를 열심히 하라는 굉장히 좋은 의도의 말로 제가 해석할 수 있었겠습니다만은 다른 한편으로는 어떤 기적과 이적을 일으킬 능력이 있어야 사역에 성공할 수 있다는 조금은 이상한 말이기도 했었습니다. 세상이나 교회나 할 것 없이 사람들은 기적과 이적에 환장을 합니다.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서 가서 점을 보고 부적을 쓰고 그러면서 돈을 갖다 바치고 또 어떻게 서글프게는 용하다는 목사님을 찾아서 교회를 헤매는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만약에 제가 안수 기도를 했는데 아픈 사람이 벌떡 일어나고 귀신들이 한 번에 도망을 가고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어버린다면은 저도 설교할 때 어떤 다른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다 저런 말을 했다 인용할 필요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심지어 성경과 예수님조차도 무시하고 제 말만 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질 것 같습니다. 여기에 함정이 있는 것이죠. 자신의 말과 자신의 설교와 자신의 능력이 권위를 어디에 두고 있는지 이걸 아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예수님의 권위 아래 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그분을 따르는데 모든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역을 하고 설교를 하는 모든 것의 권위를 예수님께 두는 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선포하는 것이 올바른 진리의 길입니다. 예수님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팽개치고 제 말만 하고 제가 능력이 있다고 말을 잘한다고 제 생각대로 설교를 한다면 그게 이단과 무엇이 다르겠냐는 말입니다. 이단이 하는 행동들이 정확하게 이런 행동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 아래에 새로운 것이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요구하죠. 세상도 날마다 신선한 것, 새로운 것, 과거와 다른 것, new perspective 같은 것들을 찾아 헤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예수님을 벗어난다면 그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하늘 아래의 새로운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사실을 그 당시 회당에서 의외의 인물이 우리에게 증거를 해줍니다. 예수님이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소리를 지르며 예수님에게 다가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더러운 귀신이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그 귀신이 오늘 본문 34절에서 놀라운 고백 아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면 죽이려고 사람들은 난리를 쳤습니다. 고향인 나사렛에서도 그렇게 배척을 받으셨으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더러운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 앞에 두려워 떨며 예수님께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직 자신이 누구신지 알릴 시기가 아니라고 판단하셔서 귀신의 입을 다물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귀신 들린 사람을 구원하셨습니다. 귀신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람에게서 떠났다는 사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보여주는 현장이었습니다. 사단도 굴복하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죠. 아니, 어떤 말씀이길래 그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에게 명령하니 귀신이 나가는가? 사람들은 놀라워했습니다. 이런 소문은 널리 퍼져서 예수님의 이름과 명성은 높아져 갑니다. 제 외가는 4대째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외할머님의 고향은 제주도입니다. 제주도에는 아시다시피 복음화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런 교회적으로 척박한 환경에서 우리 외가 친척분들이 신앙을 지킨 사실은 사뭇 놀랍습니다. 그 외할머니께서 사시는 동네에 굉장히 유명한 무당이 있었습니다. 점도 잘 보고 굿도 잘하고 정말로 신기가 있어서 용하다고 굉장히 소문이 자자했던 그런 무당이었습니다.
당연히 사람들은 구름같이 몰려들었고 그 무당은 굉장히 잘 나갔습니다. 외할머님도 그 소문을 듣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또 신기하기도 해서 외할머님께서 그 무당집을 찾아가 보았답니다. 날마다 사람들이 벌떼같이 모여있는 곳이라서 이제 외할머님께서는 무당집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밖에서 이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 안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안에서 무당이 소리를 막 지르는 겁니다. 여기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어서 신이 도망가서 점이 안 봐진다는 거죠. 무당이 막 화를 내며 맨발로 뛰쳐나왔답니다. 막 두리번거리던 무당은 정확하게 저의 외할머님을 가리키면서 당장 여기서 나가라고 고함을 질렀다고 합니다. 당신 때문에 귀신이 다 나간다고 말입니다. 저는 외할머님께 이 이야기를 들으며 정말로 신기했었습니다. 예수님의 권위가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을 멸하는 이런 예화는 성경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도 아마 굉장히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줍니까? 예수님께서는 더러운 귀신도 악한 사단도 이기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귀신이 고백했듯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시는 진정한 구원자, 구세주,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뿐이겠습니까? 그때뿐만이겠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죠. 세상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다른 것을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소망을 둡니다. 다른 것을 쫓아가기에 바쁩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보다 무슨 혁명가, 개혁가, 예언자로 깎아내리기 바쁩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을 정확하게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풍파에 휩쓸려서 다른 것을 보지 않고 예수님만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오늘도 이 고백을 다시 한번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세상을 이기셨고 이미 사단의 권세를 물리치셨고 이미 십자가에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이상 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만을 바라보면 됩니다. 예수님만을 의지하면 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도전을 합니다. 예수님만으로 충분하지 않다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그저 사람이었다고 우리에게 도전을 합니다. 예수님 말고도 다른 구원의 길이 있다고 우리를 미혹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아이러니한 건 귀신도 예수님을 고백하고 인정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더러운 귀신보다 못해서야 되겠습니까? 그런 세상의 도전을 뿌리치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것, 우리 생활의 모든 것, 예수님의 권위 아래에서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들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묵상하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442장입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몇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먼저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귀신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귀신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고 고백하고, 귀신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한다고 말입니다. 그런 고백을 우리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생각하지 않고 어떤 혁명가로 어떤 예언자로 그냥 그 권위를 떨어뜨리기에 바쁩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 다시 한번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우리의 구원자로, 우리의 그리스도로 다시 한번 고백하는 그런 우리 기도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름으로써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부천 시민교회와 또 어려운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중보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든 상황 가운데 우리 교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말씀의 반석 위에 바르게 서게 해주시고 또 예배가 속히 회복되어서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하고 가득 찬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성도들 있습니다. 몸이 아파서 입원해 있는 환우들, 그리고 영적으로 힘들어하고 또 경제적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들, 또 마음에 낙심이 온 성도들, 우리 주위의 성도들을 위해서, 어려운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중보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나라와 그리고 세계 열방을 위해서 우리 함께 중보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시 종식되는 듯 하더니 다시 기승을 부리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계속해서 부천 지역 또 인천 지역에 확진자가 나오고 계속해서 이렇게 퍼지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섭리로 이 땅을 치유해 주시고 이 땅에 회복을 명하여 달라고 우리 이 시간 우리나라와 그리고 세계 열방을 위해서 우리 함께 중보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